자, 성균관대학교 조민환 교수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그 문예 창작과 통음문화와 관련된 의미를 어, 총 네 가지로 이렇게 살펴볼 텐데, 어, 그 중에 아마 첫 번째 정도는 아마 이번 시간에 아마 제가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. 어, 대취, 즉 크게 취한 그 상태에서 어, 예술 창작에 임한 어, 통음문화의 네 가지 의미를 먼저 개괄적으로 말씀을 드리면, 첫 번째, 그 인위적 차원의 마음을 해체하는, 그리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진정성을 토로하고자 하는데 목적을 두는, 이걸 먼저 하나 들 수가 있습니다. 어, 두 번째는 그 유가가 이렇게 지향하는 그 예법 지상주의와 같은 어, 이런 것에서부터 벗어나고, 그 예법 지상주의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그 인간의 이성을 강조하는 거거든요. 그런 이성 강조하는 것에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또 사유와 또 관련이 돼 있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중국 역사를 보면은 그 많은 인물들이 굉장히 그 뛰어난 그 재능과 재주를 가지고 있어요. 그런데 그런 그 재주와 재능을 시대를 잘못 만나게 되면 그 제대로 발휘할 수 없는 이런 그 정황이 펼쳐집니다. 우리가 중국 역사를 보면 실제로 이제 그런 인물들을 많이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그런 인물들이 이후에 그 아까 그 말씀드린 역사에 남는 그런 인물들이 많이 있는데, 자, 이런 그 정황을 바로 회재불우라고 합니다. 아, 재주를 마음에 품고 있지만 불우, 만나지 못했다. 어떤 그 자신의 그 재주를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는, 그 발휘할 수 있는 그 시대를 만나지 못했다 라고 하는 이런 점에서 회재불우라고 하는 그 용어를 사용합니다. 자, 그런 정황에서 어, 또 대취 내지는 그 통음 문화가 이렇게 또 형성이 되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사람이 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, 인간으로서 도저히 그 해결할 수 없는 이런 것들이 바로 뭐냐면 그, 그 중에 가장 큰 것이 바로 생사 문제죠. 어, 생사 문제는 뭐, 어, 인간의 능력으로서 해결할 수 없는 뭐 이런 어떤 그 문제인데, 어, 그런 과정 속에서 어, 내가 인생을 달관한 어떤 그 이런 그 식의 삶을 산다 하더라도 그 생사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때, 또 그럴 때 또 술을 또 통해서 그 나름대로 그 이 자신의 어떤 뭐 쌓인 그 어떤 감정들을 이렇게 표현하는 뭐 이런 것들을 또 우리가 실제로 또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
자, 이런 네 가지 중에서 먼저 어, 인위적인 그 마음을 해체하면서 어떤 그 자신의 진정성을 토로하고자 한다라는 어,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이 내용은 또 두 가지 이 차원에서, 어, 차원에서 어, 좀 그 또 접근할 수가 있는데, 어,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술 먹고 이렇게 술을 마시고 그 이성에 의해서 이렇게 얽매였던 에, 그런 어떤 그 인위적 마음을 해체하는, 음, 그와 같은 걸 통해서 어, 자신의 그 심성을 음, 또는 진정성을 이렇게 자유롭게 에, 토로하고자 한다라는, 자, 이런 점이 하나가 있고, 어, 또 하나는 이건 좀 철학적 측면과 좀 일정 정도 관련이 되어 있는데, 이 자연의 대도와 이렇게 그 통하는, 그것과 합일된다라고 하는 또 이런 그 사유와도 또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. 연계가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런 것들을 가장 그 단적으로 말해주고 있는 한 예를 들면은, 자, 여러분들이 그 뭐 중국 시인 하면은, 음, 대표적으로 거론하는 인물 중에 하나가 당나라 때 이백, 우리가 흔히 이태백이라고 이렇게 많이 그 또 일컫는 그 이태백 하면 떠오르는 것이 여러분들이, 어, 벌써 두 가지 이마, 이미지가 막 떠오를 거예요. 하나는 술, 하나는 보름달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의 어떤 이미지가 떠오를 텐데, 어, 이런 그 두 가지 이 이미지를, 음, 그 이 이태백이 시로 읊은, 음, 대표적인 그 이 시 가운데 이 달이 둥근 보름달이 뜬 정황에서, 어, 홀로 술잔을 기울인다라고 하는 이 월하독작이라고 하는 그 시가 있습니다. 제가 뭐 농담으로 이 월하독작은 이제 달, 둥근 보름달이 뜬 아래에서 홀로 술을, 술잔을 기울인다라고 해서 어, 그 의미를 이제 중국 그 혼술의 원, 뭐 원조 뭐 비슷하게 이렇게 제가 농담으로 말하는데, 어, 그러면 저 이백은 왜 그 둥근 보름달이 뜬, 그리고 특히 이제 계절적으로 보면은 주위에 자연에 이렇게 아름다운 꽃이 이렇게 막 만발한 그런 어떤 그 봄철입니다. 그런 봄철에 둥근 보름달이 뜬 그런 어떤 그 환한 주위에 핀 그 꽃들의 향이 내 코를 이렇게 자극하는 뭐 이런 그 시절임에도 불구하고 혼자 술잔을 기울이는 것은 음, 주위에 이렇게 친한 친구들이 뭐 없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그렇다는 그런 정황이 이제 펼쳐지게 됐다는 것이죠. 아, 그렇게 주위에 술을 같이 할 그 친한 사람이 없다 하지만은, 그러나 이렇게 꽃이 핀 그런 어떤 봄철에 아, 둥근 보름달이 뜬 이런 어떤 그 정황에서 어, 당연히 술 한잔 하고 싶은 뭐 이런 생각이 아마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런 정황 속에서 어, 이백은 이제 자신의 어떤 그 어떤 시적 감흥을, 정취를 읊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그런 그 시적 그 어떤 감흥, 정취를 읊는 과정 속에서 이제 술이 등장하는데, 어, 그 술이라고 하는 그 자체를 통해서 이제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가 라고 할 때 두 가지의 어떤 그 내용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하나는 뭐냐면은, 어, 술, 이 석잔을 이렇게 내가 마시게 되면은 대도에 통하고, 그 다음에 이 술 한 말 정도를 마시게 되면은 자연과 합치된다라고 하는 그런 그 이야기를 합니다. 물론 여기서 이제 꼭 삼배라고 하는 게 꼭 석잔이라고 하는 뭐 그런 그 이야기는 아니에요. 예, 어느 정도 뭐 술 몇 잔 이렇게 그 기울이다 보면은, 마시다 보면은, 어, 자연의 대도에 그 큰 도에 통하는 그런 경지에까지 가게 되고, 그리고 이제 한 말 정도 이렇게 마시게 되면은 자연에 합치되는 그런 어떤 경지에 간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어, 즉, 어, 술을 마시면 결국은 어떤 좋은 점들이 있느냐라고 할 때 대도와 통하고, 어, 자연에 합치된다 라는 이런 어떤 경지가 가능해진다는 거예요. 자, 이백의 이런 월화 독작 속에서 이렇게 그 거론하고 있는 어, 술의 이런 긍정적 측면과, 어, 또 형이상학적 측면 이런 부분들은 이후에 많은 그 주당들이 왜 술을 먹느냐라고 할 때 그 변명거리로 이렇게 거론한 그런 유명한 그 시어에 해당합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이런 그, 이 식의 어떤 그 술의 효용성과 관련해서 아, 만약 그 예술 차원과 연계를 해서 우리가 이해를 해 본다라고 한다면, 어, 당나라 때 초서의 어떤 그 성인격에 해당하는, 그러나 이제 그 초서 자체를 아주 광기 있게 이렇게 썼던, 어, 회소라고 하는 그 인물이 있습니다. 그 회소라고 하는 그 인물이 에, 이 자기가 왜 이런 그 글씨를 쓰는가 서예를 하게 된 그 내력을 읊은 자서첩이라고 하는 글에서 아주 유명한 말을 합니다. 술을 취한 가운데 참된 진리를 얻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취리 득 진여라. 아, 그 취한 가운데 진여를 얻을 수 있다. 이제 진여는 이제 불교 용어인데 어쨌든, 어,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식으로 술이 취한 상태에서 미친 듯이 내 어떤 마음 상태가 되고, 그런 미친 듯한 마음 상태에서 세상 모든 이런 것들을 아주 가볍게 여긴다 라고 하는 광래경세계라고 하는 이런 그 또 말을 합니다. 자, 이상과 같은 그 회소의 그 발언, 그리고 이 이백의 술에 관한 그 인식은, 어, 특히 그 예술 창작, 음, 관련해서 이 광자 정신을 아주 잘 이렇게 표현한 그런 대표적인 시어와 문구라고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. 혹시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문구들을 잘 외셨다가 어, 당신 왜 이렇게 술 많이 먹어? 라고 할 때 하나의 변명거리로 어, 한번 삼아 보면 어떨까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예.